이론 직선의 방정식이야. 이거 사실은 우리가 따로 외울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중학교 때 많이 했었던 문제야. 맞아? 우리가 첫 번째 기울기가 만약에 2이고 y 절편이 마 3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clears throat> 2x 빼기 3이라고 했잖아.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 그런데 기울기가 2이고 뭐 3, 마 6을 지나는 직선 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구했어? 일단은 기울기는 2 주어졌으니까 y는 2x, y절편은 모르니까 b라고 적고 대입해서 풀었지. 기억나죠? 6 더하기 b, 그럼 b는 얼마야? 마 12가 되죠? 그래서 y는 2x 빼기 12 이렇게 구했고, 근데 기울기도 안 주어지는 경우도 있었잖아. 그죠?
네.
두 점만 주어지는 경우. 예를 들면 2,4하고 뭐 6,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직선을 물어볼 수도 있죠? 우리가 뭐 했어? 기울기부터 구했단 말이야. 기울기는 뭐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럼 6에서 2를 뺀 게 증가량. X의 증가량 4가 될 거고, y의 증가량은 마 2에서 4를 뺀 마 6. 그럼 마 2분의 3. 따라서 y는 마 2분의 3x 더하기 b라 잡고 아무 숫자나 대입을 했지.
네.
얘 대입하면 4는 2 집어넣으면 마 3 더하기 b. 그럼 b는 얼마?
7, 네.
B는 7이 되겠죠? Y는 마 2분의 3x 더하기 7. 방식 다 기억나죠? 이 내용이 그냥 그 내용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지? 이거는 특별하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지금 방금 설명한 세 가지 방식만 알면 어려운 부분은 없다. 하지만 이 방식도 사실은 배우기는 했어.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면 x절편이 3이고 y절편이 마 5인 식은 하고 물어봤으면 우리는 얘를 좌표로 바꿨지. 그냥 얘는 3,0이고 얘는 0, 마 5다. 그럼 아까 마지막 했던 좌표 두 개가 주어지는 경우죠? 그리고 기울기는 0에서 3을 뺀 마 3분의 마 5에서 0을 뺀 6이라 하자. 그냥 귀찮으니까 마 6이 됐겠지.
네.
그럼 기울기는 2가 되고 y는 2x 더하기 b라고 쓸 필요가 없었지?
네.
Y절편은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 5라고 우리가 적는 방식으로 배웠단 말이야. 중학교 때는.
네.
근데 식이 바뀌지 지금.
이제는 이렇게 쓰라 이 말이야. x절편이 3이고 y절편이 나오면 분수로 써라 이 말이야. 맞아? 2, 3분의 x, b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5분의 y는 1이 됐겠지. 왜 얘가 되냐면 분수 없애려면 15를 곱하겠죠. 15 곱하면 5x, 15 곱하면 마 3y, 맞아요? 는 1, 15가 되겠지. 맞아요? 이런 식으로 바꿔서 풀라는 얘기야. 뭔 말 이해됐어? 그러니까 만약에 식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x절편이 5고 y절편이 마 5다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 이해됐지? 자, 그러니까 얘는 별표 하나 정도 해놓고 이해하셔야 돼. 중등부 수준으로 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해됐지? 바로 그냥 3번과 같이 x절편이 4고 y절편이 3이라면 그냥 4분의 x 더하기 3분의 y는 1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더라. 일반형으로 바꾸려면 뭐 해주면 돼? 11을 곱하면 되겠지? 이해됐죠? 자, 좌표축의 평행 또는 수직인 직선. x절편이 A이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을 물어봤어. 그럼 x절편이 만약에 A라고 하면 어느 축에 의해 있는 거야? X축 위에 있는 거지. A를 양수라 하면 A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Y축의 평행이면 얘 평행이니까 얘는 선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라고 불러? X는 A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Y축에 평행하다라는 말이 나오면 식은 X는 하고 나와야 돼. 이 말도 외워야 돼. X축의 수직이라는 얘기는 X는 하고 나와야 돼. 그러니까 평행이라는 말이 나오면 Y가 아니고 바뀌어서 X는 하고 나와야 되고, 수직이라고 하면 그 문자를 그대로 적어주면 돼. Y절편이 B고 X축의 평행이면 문자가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Y는 B가 되는 거고 Y축의 수직이면 Y를 그대로 쓴다 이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나올 수 있지. 3, 마 5를 지나면서, 그죠? X축에 평행한 직선은 하고 물어보면 답이 뭐야? Y는 하고 나와야 돼. 평행이면 반대로 적으라고 했어. Y는 뭐가 돼? 마 5예요. 자, 증명을 한 번만 하면 3, 마 5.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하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네.
Y는 마 5가 된단 말이야. X축에 수직인 직선은 하고 물어보면 반대로 적으라고, 아니 그대로 적으라고 했지. 수직이면 얘는 x는하고 나와야 돼. X는 3이라고 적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아? 그럼 y축에 평행한 직선은 하고 물어보면 x는하고 나와야 돼. 평행이면 반대로 x는 3이야. Y축에 수직인 직선은 하고 물어보면 y는 마5가 나와야 돼. 이해됐죠? 자, 문자가 바뀐다는 걸 안 바뀌는 걸 구별해서 풀어야 되고, 평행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 문자에 반대로 적어줘야 돼. Y는 x로 바꿔야 되고, 수직이라는 말이 있으면 그대로 적어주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 수직이면 그대로. 이해됐지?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2번 내용 끝나버려. 이해됐죠? 오케이? 자.